시험 범위에 관련돼서 선생님들 그 시험 범위가 왜 공지가 됐고 총론 나오고 5개 영역만 나왔어요 라고 하셨는데, 요 시험 범위는 그냥 기존과 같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평가원에서 교육과정의 범위를 넘어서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그런 식의 표현, 그리고 유아교육은 교과가 나뉘어져 있는 분야가 아니고 크게 얘기하면 우리가 3, 4년 동안 배웠던 내용 중에 유아교육 과정, 유아교육 개론, 이게 그냥 교과 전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개론 여러분들 배웠던 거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지금 개론 시간에 배우는 것들 다 들어있고, 유아교육 과정 운영이라고 하는 파트에서 언어, 수학, 과학 이런 것들 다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그냥 그 고민 없이 공부를 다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걸로. 그리고 좀 쉬세요, 쉬세요 말씀드렸던 것도 있지만 이제부터는 한 30분 정도씩은 더 하세요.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이제 그만해야지 라고 생각할 때 한 30분 정도 더 하면서 기회가 자주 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달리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열과 성을 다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